여러분 안녕하세요. 제 이름은 손인호, 손인호입니다. 들어라. 지금 우리 주둔지 바로 앞에는 지금까지 우리가 봐온 적들과는 비교가 안 될 정도의 많은 적들이 모여있다. 너희가 겁을 먹을까봐 이 사실을 숨기자는 말도 있었다. 하지만 보이지 않는 적은 뵐 수는 없다. 적들을 보아라. 그리고 들어라. 조선은 바람 앞에 등불, 아니 이미 꺼져버린 촛불일지도 모른다. 어쩌면 그대들이 이 나라의 마지막 군인일지도 모른다. 우리는 누구를 위해 싸우는가? 이겨라. 우리는 왜 싸우는가? 죽지 마라. 너희가 죽으면 내가 죽지 않는다. 너희들이 죽지 않으면 너희 가족이 죽지 않는다. 너희가 죽지 않으면 조선이 죽지 않는다. 나에게는 너희가 조선이다. 들어라. 전투에 우리는 단 한 번도 기습을 당한 적이 없다. 우리가 원하는 때에 우리가 원하는 장소에서 싸운다. 그것이 우리의 싸움이다. 지체할 시간이 없다. 정군 지금 당장 출격하라!